자, SVIODO. 얘는 이제 우리는 이걸 사형식이라고 합니다. 사형식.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둘을 구별하기 위해서 너는 간접, 너는 직접 목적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IO는요, 간접 목적어로 합니다. 간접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가 나오냐면 사물, 아니, 사물이 옵니다. 아니, 사람이 옵니다. 사람. 그리고 얘는 뜻이 누구에게 이렇게 옵니다. 누구누구에게. 자, 그 다음 DO가 있어요. DO. DO는 직접 목적어로 합니다. 직접 목적어. 요거는 보통 사물이 옵니다. 그 다음에 을를로 해석됩니다. 그죠? 누구누구에게. 그러니까 이게 해석이 이렇게 되는 거지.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누구누구에게 뭐뭐을, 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형식에 쓰이는 동사가 있는데 이 동사를 우리는 유식한 말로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또는 여격 동사라고 합니다. 유식한 말로 수여동사 또는 여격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뜻이 뭐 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대략적인 뜻이. 그래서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뭐 이런 얘기죠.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여기 나오는 동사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볼까요? <clears throat> 예문. 나는 빌려주었다. 자, lent 뭐다? 빌려주었다. 나 빌려줬어. 친구에게. 에게 맞네. 에게. 사람이네요. 나의 여분의 우산을 빌려주었습니다. 자, 우산을, 그죠? 물건이죠? 오늘 빌려줬다. 사형식 맞네. 자, 아버지께서는 요리해 주었다. 우리 가족에게 무엇을? 자, 가족에게 맞죠? 맞잖아. 가족에게 맞잖아. 가족에게 무엇을 요리해 줬나? 가족 beef stew를 요리해 주셨다. 맞잖아. 사형식 맞죠? 그 다음에 charity 자선단체죠. 이 자선단체는 give 주었다 이런 말입니다. poor people에게 가난한 사람들이죠. 아, 이거 IO 맞네. 가난한 사람들에게 공짜 음식을, 그죠? 공짜 음식을 누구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뭘 주었다? 공짜 음식을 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딱. 그 다음 지민이는요. 지민이는 사주었다. 어머니에게 사주었다. 에게 전화기 케이스를 사주었다. 사형식 맞네.
May I? 자, may 조동사죠. 자, 주어가 I죠. Ask 요청을 한다. 너에게 요청을 한다. Some question 질문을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의문문이니까 너에게, 그죠? 너에게 예, 몇 가지 질문을 해도 되겠니? 요청해도 되겠니? 그죠? 몇 가지 질문을, 그죠? 사형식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좀 내려갑니다. 자, 41부터 보겠습니다. 41. 그 다음에 that 어디 있어? 41. 에이버리는요, 가르쳐 주었다. 그녀의 동생에게, 그죠? 동생 사람이죠. 스페인어를, 맞죠? 스페인어를 물건 사물이죠. 그 다음에 that 그 비싼 자동차. 이렇게 이게 주어네. 자동차가 주어네 실질적으로. That 그 이런 얘기죠. 그 비싼 자동차. 호화스러운 사치스러운 자동차는 cost 비용을 지불하겠다. 그에게, 아, 이게 IO지. 그에게 맞죠? 그 사람에게 많은 돈을, 이게 직접 목적. 많은 돈을 지불하겠다. 그런 얘기죠. 자, 우리는 되겠습니다. should ask, ask이죠. 요청을 해야 된다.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the way, 방법을, 방식을, 맞잖아. 을, 방식을 요청해야 된다라는 얘기죠. To the station. 아, 길이구나, 길. 여기서 to가 전치사가 나오면 길입니다. 길. 길을 물어봐야 된다. 길을. 그러니까 to, 어디 어디로 가는 이런 뜻이죠. 역으로 가는 길을 물어보아야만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내려갔어. 갑니다. 퀴즈. 네, 퀴즈입니다. 퀴즈. 자, 표시하는 겁니다. 자, 선생님께서 보내주었다. sent 모든 사람들에게, 그죠? 모든 사람들에게 텍스트 메시지를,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셨다. 오늘요. 그러니까 오늘 뭐 했다? 보내주셨다. 이거 M 되겠어. M. 오늘 보내주셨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포인트 플러스 가겠습니다. 포인트 플러스. 자, 이 포인트 플러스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시험에 꼭 나오는 겁니다. 자, SV, IODO 문장 DO를 남겨 SVO로 바꿔 쓸 수 있어. 이때 O, DO 뒤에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IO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자, 말을 어렵게 썼습니다. <laughs> 자, 말 어렵게 썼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공간이 좀 부족하네요. 네, 조금, 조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공간이 좀 부족하네.
볼까요? 이렇게 적겠습니다. 공간이 부족하네. 잘, 이게 뭐가 있냐면, 자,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이제 삼형식 문장은 이렇게 씁니다. 상당히 중요한 건데, 자, 사형식입니다. 사형식. 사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씁니다. 근데 이게 삼형식으로 바꿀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삼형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do, 그 다음에 전치사 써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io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렇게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io. 이게 우리는 유식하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 전명구라고 합니다. 근데 요거는 동사를 꾸며줍니다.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얘는 수식어가 되는 겁니다. 수식어. 수식어는 M 되겠습니다. M. 그러면 몇 형식이 되는 거죠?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삼형식이 되는 겁니다. 삼형식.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쓰는 겁니다. 바꿔 쓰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전치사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 전치사는 이렇게 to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to는 에게란 뜻입니다. 에게. 네. 방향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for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for는 위해서, 누구누구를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누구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정성을 나타내는 거, 정성. 그 다음에 of 되겠습니다. of. 뭐뭐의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소유를 나타내는 거겠지. 자, 여기서 이제 for가 제일 중요합니다. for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for는요, 이 특정한 동사 때는 for를 씁니다. 특정한 동사는. 자, 그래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다섯 가지. 다섯 개가 있는데 요걸 암기하십시오. 자, M, 아, 이 공간이 부족하네. 여기 다섯 개. 자, M, E, 미안합니다. 공간이, 자, 다섯 가지가 있는데, M, B, C, G, F. 자, 뭐 이렇게 임의로 만들었어요. MBC, GF, MBC 방송국, GF, girlfriend, make, buy, cook, cook입니다. cook. 그 다음에 get, 그 다음에 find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동사가 나오면 for예요. 이거 암기를 꼭 해야 됩니다. 다섯 가지 암기, 다섯 개 암기. Of는 뭐냐? Of는 이겁니다. Of는 뭘 쓰냐면 A, I, R. 자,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예. 방송 중 할 때 on air 합니다. 그처럼 air. Ask, inquire, require.
얘는 뜻이 똑같습니다. 요구하다, 요청하다는 뜻입니다. 뜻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요 8가지죠, 결국은. 이 8가지. 요거 3가지라고. 요거를 암기합니다. 그럼 to는 언제 쓰느냐? 나머지 때. 이 for와 of가 아닌 나머지는 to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to는 외우지 마시고요. 실제 한번 보겠습니다. to를 쓰는 동사 DDDD 많아요. 자, for 쓰는 거 여기 나와 있죠. make, buy, cook 나왔어. 예문 봅시다. 엘리가 사줬다. 이안에게 넥타이를. 그죠? 자, 타이가 일로 왔어. 그 다음에 이안이 일로 왔어. 그죠? 둘이 바뀌면서 for를 썼습니다. 이렇게. 자, 엘리 줬다. 이안에게 장미를. 그죠? 이렇게. 장미 일로 왔어. 그죠? 이안 일로 왔어. 뭐 썼다? to를 쓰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거를 의문문으로 한번 써보겠어요. 의문문. 엘리 이거를. 자, 엘리 의문문 써볼게요. 의문문 이거. 의문문으로 does did로 하자. did. Did. 엘리 bought 이안 a tie 뿅. 그럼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느냐? 똑같습니다. did. 아무 똑같아. 엘리 bought a tie for 이안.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앞에는 그대로 쓰면 돼. 이렇게. 앞에는 건드리지 말고 앞에가 의문문이면 의문문, 완료 시제면 완료 시제 그대로 쓰면 돼요. 뒤에만 바꿔 쓰면 되는 겁니다. 뒤에만. 그죠? 뒤에만. 뒤에 바꿔 쓰면. 보통 학생들이 앞에가 의문문이거나 뭐 완료 시제거나 막 조동사 들어가면 헷갈려 하는데 앞에는 그대로 쓰면 돼. 뒤에만 바꿔주면 돼. 어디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만 바꿔 써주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너무 문장이 기니까 톰이 will have made will 이거 이렇게 쓰자. 부정문으로 쓰자. Will not have made Jane a cake. 어를 쓰면 안 되지. Jane cake. 그래서 야, 뭐 복잡해 보여. 안 복잡합니다. 안 복잡합니다. 그대로 쓰면 돼요. 그대로 쓰고 cake for Jane 쓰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복잡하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 자, 여기 동사 있어요. 동사. 이 동사를 중심으로 동사 뒤에만 바꿔 쓰면 됩니다. 동사 뒤에만. 근데 막 앞에 막 문장 길어지면 애들 막 헷갈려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